육 절 그들의 입에는 하나님에 대한 찬양이 있고 그들의 손에는 두 날 가진 칼이 있도다. 구 절 기록한 판결대로 그들에게 시행할지로다. 이런 영광은 그의 모든 성도에게 있도다. 할렐루야.
시편 저자는 성도들은 하나님을 찬양하는 입술과 어, 하나님 나라에 대한 심판을 집행할 권세를 상징하는 두 날 가진 칼을 든다고 오늘 본문은 묘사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 하나님을 믿는 백성, 곧 성도는 이 땅에서 호흡을 하고 그 호흡을 마치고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거룩한 나라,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기까지 하나님을 찬양하는 입술이 되어야 합니다. 그리고 두 날 가진 칼을 갖고 문나라와 민족들을 벌해야 한다고 말씀합니다. 그럼 여기서 말씀하시는 두 날 가진 칼이 무엇일까요? 히브리서 사 장 십이 절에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활력이 있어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도 예리하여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며 또 마음의 생각과 뜻을 판단하나니 하나님의 말씀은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도 예리하여 라고 했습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말씀, 곧 성경 말씀이 좌우의 날선 두 날 가진 예리한 칼이죠. 그러므로 오늘 본문은 이 땅에서 성도가 살아가는 날 동안 두 가지 일을 해야 한다고 말씀합니다. 한 가지는 하나님을 찬양하는 입술로 살아가야 하고, 또 하나는 하나님의 말씀, 곧 두 날 가진 예리한 칼을 들고 이 세상을 벌해야 한다는 겁니다. 그럼 두 날 가진 칼을 가지고 세상을 벌해야 한다는 말은 무슨 의미일까요? 세상은 죄악으로 물들어 있습니다. 세상은 하나님의 말씀과 대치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말씀은 진리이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진리인 말씀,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세상을 벌한다는 것은 세상을 향해 진리의 말씀을 선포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세상 속에 던지는 것입니다. 그리하여 세상이 죄악으로 물들어 있음을, 세상이 진리와 반하고 있음을 드러내는 것이죠. 그것이 세상을 벌하는 것입니다. 성도가 이 땅에서 나그네로 살아갑니다. 성도가 살아가야 할 나라는 이 세상이 아니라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그곳에 가기 전 나그네로 살아가는 동안 세상이 잘못되어 있는 것에 대해서 진리를 왜곡하고 진리를 거부하며 진리가 아닌 다른 무엇인가를 마치 진리인 양 사람들을 현혹하고 미혹하는 것에 대해서 진리의 말씀, 하나님의 말씀의 검을 들고 세상을 향해 벌해야 됩니다.
세상 속에서 우리는 여러 분야의 일을 하고 있습니다. 경제에 관련된 일을 하고, 정치에 관련된 일을 하고, 문화에 관련된 일을 하고, 예능에 관련된 일들을 합니다. 그리고 더 세부적인 일들을 관련된 일들을 합니다. 그러한 일을 하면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의 말씀의 금을 가지고 세상을 향해 벌여야 합니다. 그것이 우리가 이 세상에서 살아가는 의미이자 목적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주어진 이 하루를 살아가는 동안 하나님을 찬양하시길 바랍니다. 입술로 하나님을 찬양하시길 바랍니다. 또한 하나님의 말씀인 진리의 말씀을 가지고 왜곡되고 뒤틀리고 일그러진 그러한 일들과 그러한 세상을 향해 선포하시기 바랍니다. 자신이 서 있는 그곳에서 하나님께로부터 부름받은 성도로서 온전히 살아가시는 삶이 되시기를, 그것이 우리의 삶의 의미이자 목적임을 잊지 마시고 주께 영광 돌리는 삶이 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가 이 세상, 이 세상 속에 살아가는 동안 우리의 삶의 의미이자 목적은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입을까, 무엇을 마실까, 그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금을 들고 세상을 벌하는 것입니다. 이 두 가지를 잘 감당함으로 성도로서 마땅히 해야 할 바를 잘 감당하는 저희들 되게 하시고, 하나님 나라를 가기까지, 주 앞에 서는 날까지 이 일을 잘 감당하여 주 앞에 섰을 때에 부끄럽지 않는 성도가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이제 오늘 받은 말씀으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첫째, 성도는 이 세상에서 살아가는 동안 하나님을 찬양하며 두 날 가진 예리한 칼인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세상을 벌해야 함이 삶의 의미이자 목적임을 잊지 않게 하소서. 둘째, 세상의 여러 분야에서 일을 할 때에 그곳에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일터와 삶의 현장에서 뒤틀리고 일그러진 일들에 대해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바로 세워가는 사명을 감당케 하소서.
이제 오늘의 기도 제목을 가지고 합심하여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하나님, 우리가 하는 일들이 과연 하나님께서 기쁘게 받으시는지를 생각하면서 우리가 하는 일에 대해서 두렵고 떨리는 가운데 거룩함으로 감당케 하소서. 두 번째, 하나님, 예배는 우리가 성도가 하는 일들 중에 가장 고상한 일이요 가장 가치 있는 일임을 잊지 않고 예배드리는 것을 가벼이 여기지 않게 하소서. 세 번째, 하나님, 경건은 옷차림을 단정히 하고 겉으로 화려하게 아름답게 치장하는 것으로 만드는 것이 아니라 내면의 속사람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충만하게 채우는 것임을 깨닫게 하소서.
이제 개인의 기도 제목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